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요즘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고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아무도 모르게 내 안에서 무너지는 마음을 겨우겨우 붙잡으며 숨을 고르고 계시진 않나요? 아무도 내 고통을 이해해주지 않을 것 같고 하루하루가 터널처럼 깜깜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마음은 더욱 움츠러들고 기도조차 입에서 잘 나오지 않죠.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기도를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사야 말씀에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어둠이 아무리 짙다 해도 결국 주님의 빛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소망의 약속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울이라는 터널 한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의 마음에 작은 빛으로 스며들길 소망하며 지금 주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지금 제 마음엔 말로 다 할 수 없는 짙은 어둠이 깔려 있습니다. 이유 없는 슬픔과 무기력함이 저를 삼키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나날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는데 저 혼자만 멈춰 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너무 두렵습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도 기뻐하고 싶습니다. 저도 웃고 싶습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제 마음은 늘 눈물 쪽으로만 기울까요? 마음 깊은 곳에서 괜찮아 라는 말조차 위로가 되지 않는 밤이면 그저 침묵 속에서 주님의 손을 붙잡고 싶어집니다. 아무도 몰라도 주님은 아시니까요. 저의 숨결 하나까지도 아시는 분이니까요. 주님, 오늘도 이 터널 속에서 작은 빛 하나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 빛을 따라 한 발짝만 내딛게 해주세요. 당장 모든 우울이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님이 여기 계시다는 확신만 있다면 이 터널도 결국 끝이 있다는 걸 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 시편 말씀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고백처럼 주님의 말씀이 오늘 제 영혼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해주세요. 혼자 울고 있을 때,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도 기대지 못할 때, 그때 제 마음에 주님의 평안이 찾아오게 하시고 무너진 마음 속에 주님의 은혜가 한 겹 한 겹 쌓여지게 해주세요. 오늘도 간신히 버티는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 속에도 주님의 빛이 닿게 하시고 말없이 주님을 바라보는 모든 영혼에게 위로와 회복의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우울의 깊은 터널 속에서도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이 은혜입니다. 앞으로도 제 감정이 요동치고 생각이 무거워질 때가 많겠지만 그때마다 저는 기억하겠습니다. 주님은 단 한순간도 저를 놓지 않으셨고 제 마음 깊은 곳에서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빛을 따라 걷겠습니다. 그 빛이 멀리 있어 보여도 결국 저를 그곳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성경 이사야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그 약속이 오늘 저희 확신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두려움과 우울을 주님의 손에 맡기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서 작은 회복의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마음을 열고 그분의 빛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 되시길 축복합니다. 계속하여 찬양을 해드리겠습니다. 미처 마치지 못한 기도가 있으시면 은혜의 찬양과 함께 기도를 시작해주세요.
아무도 모르게 눈물 흘린 밤, 고요한 방 안에 나 홀로 앉아 가슴 속 깊이 들려오는 주 음성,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단다. 말할 수 없는 상처 안고서 하루를 간신히 버티는 나를 지켜보시는 그 사랑의 눈빛, 오늘도 날 붙드시네. 빛 되신 주님, 어둠 속에 임하소서. 흔들리는 마음에 평안을 주소서. 우울의 터널 속 주님 빛 따라가리, 이 밤도 그 사랑 믿고 숨 쉽니다. 때론 쓰러져 주저앉지만 당신의 손길 날 다시 일으켜, 두려움보다 더 큰 그 이름 예수여 나를 인도하소서. 빛 되신 주님, 어둠 속에 임하소서. 흔들리는 마음에 평안을 주소서. 우울의 터널 속 주님 빛 따라가리니 이 밤도 그 사랑 믿고 숨 쉽니다. 이 밤도 그 사랑 음, 숨 쉽니다.
아무도 모르게 눈물 흘린 밤, 고요한 방 안에 나 홀로 앉아 가슴 속 깊이 들려오는 주음성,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단다. 말할 수 없는 상처 안고서 하루를 간신히 버티는 나를 지켜보시는 그 사랑의 눈빛 오늘도 날 붙드시네. 빛 되신 주님, 어둠 속에 임하소서. 흔들리는 마음에 평안을 주소서. 우울의 터널 속 주님 빛 따라가리니 이 밤도 그 사랑 믿고 숨 쉽니다.
때론 쓰러져 주저앉지만 당신의 손길 날 다시 일으켜 두려움보다 더 큰 그 이름 예수여, 나를 인도하소서. 빛 되신 주님, 어둠 속에 임하소서. 흔들리는 마음에 평안을 주소서. 우울의 터널 속 주님 빛 따라가리니 이 밤도 그 사랑 믿고 숨 쉽니다. 이 밤도 그 사랑 믿고 숨 쉽니다.